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는 팔 강 직행이 힘들다고 보고 우리가 팔 강 진출전을 가는 게 최선인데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또 팔 강 진출전에서 어떤 팀을 만나냐 이것도 중요하게
일본이죠.
네.
일본이 되는.
이게
근데 일본은 조 일 위로 갈 거 아니야, 그죠?
그쵸.
그러니까
근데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 위로 밀릴 수도.
만약에 조 이 위로 가버리면 안 만나는 거잖아요.
음, 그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조 이 위를 해서 팔 강 진출전에 가면 괌 또는 시리아를 만나는데 시리아가 될 확률이 높다고 보고요.
음, 음,
음.
삼 위를 해서 가면 이제 일본 또는 이란이랑 만나게 되는 대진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A조니까 B조의 팀하고 크로스로
그쵸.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만나는 거죠.
그쵸.
우리가 이 위면 삼 위,
네, 네, 그쵸.
네.
이런 식으로.
예.
아, 그렇게 되니까 만약에 우리가 삼 위라는 생각을 한다면 이 위 팀이랑 만나게 되는 거군요.
네, 네, 그쵸.
네.
예.
네, 그래서 어떤 팀이 될지 참 애매하네요.
그때그때 가봐야 아는 건데
네.
네, 가봐야 되는 거네요.
어쨌든 뭐, 뭐 저는 뭐 시리아, 뭐 괌 이런 선수 이런 팀들 빼고 그냥 우리 경쟁권 팀이나 본다라고 하면 그래도 일본이
네. 네.
네.
제일 좀 우리에게는 좀 어, 수월한 상대가 아닐까.
자, 그러면 세 분이, 세 분이 생각하는 팔 강 진출팀을 한번 꼽아볼까요?
네.
자, 조편성표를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자, 정지욱 기자부터.
뭐,
음, 한국 넣어야겠죠?
네, 한국.
호주, 레바논, 일본, 중국, 뉴질랜드, 이라크.
네.
아야, 이- 뉴질랜드, 필리핀.
필리핀.
이렇게 뭐 똑, 다, 똑, 똑같지 않나 다?
비슷할, 비슷할 것 같은데요?
다 똑같을 것 같은데?
좀 다른 거 있다.
네, 맞아요. 저도 좀 근데 지금 한, 한 팀 빼신, 일곱 팀 말씀하신 것 같은데.
다 똑같을 것 같은데? 예. 일곱 팀 얘기했어요?
네.
어, 하나 더 넣으면 넣었어.
한국 빼신 거 아니에요?
한국은 다 가야겠죠라고
넣었어. 내가 그냥 넣었지.
아,
말씀하셨어요.
정으로 넣었지.
네.
어, 저기 이, 이란, 이란.
이란?
하나 더 넣으면 어, 너무 다 똑같은데 그냥 이러면? 그죠?
이렇게 뭐 비슷할 것 같은데요.
비슷할 것 같은데?
예.
네.
예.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팔 강 가서 이기느냐 못 이기느냐 그 싸움이 예, 될 것 같은데.
그게 중요하지. 사 강 팀을 꼽아보는 거 어때요? 사 강 팀.
어, 좋아요.
팔 강 팀 비슷할 것 같으니까
어, 팔 강 팀 비싸. 그럼 이제 팔 강이 됐어. 사 강은?
사 강.
야,
사 강.
저는 일단 호주는 무조건 올라갈 것 같고,
일단 호주.
아, 한국이요?
한국 넣을 거예요, 말 거예요?
저는 일단 일단 빼겠습니다.
넣을 거예요, 말 거예요?
<laughs> 호주. 자, 호주.
아, 근데 이게 대진이 제가 보니까 이제 아, 아 대진 따지지 말고요.
예. 대진 따지지 말고 그냥 해봐. 언제 따지고 있어, 그거. 어. 이민재 기자가, 이민재 기자 먼저.
어, 이민재 기자.
아이,
한국 넣을 거야, 말 거야?
한국, 한국 못 놓쳐.
아, 진짜 어렵다.
어.
네,
아니 그 우리나라가 일본이랑 뭐 만나면은 뭐 여유 그나마 괜찮다라고 하는 게 그나마 이제 피지컬적인 측면에서는 해볼만 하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어. 어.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네, 맞아요.
사실 안양에서 펼쳐졌던 그 평가전의 일본이 아니에요.
음,
맞아요.
지금 일본 내에서 그 감독에 대한 불평과 비판의
음.
맞아요.
목소리가 엄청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베테랑들이 대거 들어왔거든요.
음.
바바 유다이 우리 이현중 선수의 그 팀 동료 그 친구도 들어왔고 토가시 유키도 들어왔고 그다음에 토미나가 케이세이도 들어왔고 여러모로 어, 로스터가 단단해졌기 때문에
음. 음. 한국 안 된다는 얘기구나.
그러니까 빌드업을 너무 많이 하네.
<laughs> 어.
안 돼요, 한국.
그, 그래서 그래서
안 돼.
<laughs>
사 강 팀이 어디라는 <laughs> 말씀.
그리고 어디라냐고요.
사강팀 어디냐고.
아, 그러니까 영두 영두 씨가 빨리 해봐요.
빌드업이 너무 길어.
저는 호주,
호주,
아, 중국, 호주, 중국, 필리핀,
중국, 또 한 팀 어디예요?
뉴질랜드 하겠습니다.
음.
아, 어, 반대 의견 있으신 분.
저는 호주, 중국, 레바논, 한국.
예?
네.
내가 이렇게 놀라면 안 되지.
네.
<laughs> 무간도님이 국뽕 가자
네.
어.
했는데 제가 놀라지 않겠습니다.
국뽕 같습니다.
네.
네.
뭐 저 저는 여기서 딱 하나 바꾸 뭐 좀 첨언하자면은 한국을 이기는 일본이 이제 사 강을 가겠죠.
어.
<laughs>
<laughs>
네. 네.
아, 네.
네.
어쨌든 희망 섞인 사 강의 어, 예상을 한번 들어보셨습니다.
네.
어쨌든 목표가 사 강이니까 사 강까지 좀 잘 갔으면 좋겠다.
네.
네.
그 중요한 거는 이번에 한국은 아시아컵이 안준호 감독, 서동철 코치의 계약 마지막 대회입니다. 그래서 사 강 가고 안준호 감독 <laughs> 연장한다.
음.
아, 제 계약인가요?
야, 사 강 가면은 재계약이에요?
아,
근데 명분이 되죠.
아, 아,
예.
재계약 물론 물론은 그 무조건은 아니겠지.
확률이.
아. 네.
아마 그 농구협회 경기력 향상위원회에서 아마 검토를 하겠죠.
음.
근데 어쨌든 사 강의 목표를 이뤄냈으니 어, 재계약 가능성이 좀 생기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 와타나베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아, 아시아
네, 와타나베 지금 부상입니다.
아킬레스건 끊어져서
네.
어, 지금 계속 그 질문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예, 못 나옵니다. 예. 아, 예, 아킬레스건 작년 시월? 작년 시월 십일월에 아킬레스건 끊어져서 당분간 아예 뛰지 못합니다.
네.
네.
음.
카와무라 유키는 이제 시카고 투웨이이기 때문에 못 나오고요.
안 오고요. 네.
그래서 비슷한 신장인 토가시 유키가 나옵니다.
네.
하여튼 그 우리나라가 안양에서 보여줬던 그 평가전을 본다면은 이현중이랑 여준석의 개인 기량 이런 것들은 충분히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벤치에서 나와서 무언가 좀 공격에 힘을 보태줄 수 있는, 있을 만한 그런 선수가 좀 부족한 것 같고, 그리고 half-court offense에서의 세밀함이 많이 부족한 것 같다.
음. 음.
이 부분이 우리나라의 좀 과제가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우리 아, 외곽 수비가, 외곽 수비를 가장 잘해줄 수 있을 만한 선수가 정성우 선수잖아요.
<laughs>
정성우 선수가 과연 아, 피바 룰에서 기가 막힌 수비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어. 어.
네.
근데 저는 기대가 되게 많이 되거든요.
음.
충분히, 어, 피바는 사실 그 항상 그 심판들이 이야기하는 게 코를 불, 불지 않는다.
음.
경기가 그냥 흐, 흐르도록 내비둔다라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정성우 선수가 피지컬하게 파울인 듯 아닌 듯 그렇게 하는 수비를 우리나라 그 FIBA 인스트럭터한테 배웠거든요.
네. 원칙이에요, 원칙. 예. 맞아요. 음. 네.
음.
아, 그거를 정성우 선수가 기가 막히게 해준다면은 아, 조금 카타르전에서 그리고 일본, <laughs> 일본전에서 좋은 성과를 한번 기대를 조금씩 해보겠습니다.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대표팀 경기를 막 손 떨리게 긴장하면서 본 기억이 요즘 좀 없었던 것
네.
네.
같아서 좀 그런 경기력? 그러니까 뭐 승패도 너무너무 중요하겠지만 그렇게 대표팀 경기를 막 응원하면서 막 소리 지르면서 집에서 텔레비전을 통해서 봐도 그런 경기를 좀 우리 선수들이 펼쳐줬으면 좋겠다.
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정말 기-, 즐겁게 이 아시아컵을 좀 즐겨봤으면 좋겠다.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경기 시간이 일단은 내일도 다섯 시,
네.
맞아, 맞아.
금요일도 오후 다섯 시예요.
네.
시간이 좋아요. 그래서
좋더라고요.
맞아요.
휴가 가신 분들은 뭐 쉬시면서
네.
네.
그 손팡 플레이 보시면서 어, 하면 되겠고, 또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회사 좀 일찍 퇴근하시면서, 예.
네.
네.
치킨 한 마리 시켜놓고.
퇴근하면서?
너무 일,
네. <laughs> 너무
너무 이른
너무 이른데?
이른가요?
시간인데?
<laughs> 네.
야, 너 몇, 너 몇 시에 퇴근하는 거야? 어?
양아치구만, 양아치.
모르시는구나.
어?
모르셔. 우리 편집장님이 조영두 기자가 언제 퇴근하는지
어,
어, 그러니까 아,
어?
모르는 거지.
영수가 좀 많이 빠졌네.
그러니까,
네.
아, 아주 어?
<laughs>
어, 지금 그래, 뭐 하는 거야? 그래서 다섯 시에 퇴근길에
네. 아, 맞아요.
네.
네.
지하철에서 뭐 <laughs> 저기 핸드 스마트폰으로
네.
보통 중동에서 경기를 하면 이렇게 좋은 시간대가 없는데 우리 시간대가 참 좋은 것 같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변수가 그거예요. 현지 시간으로 오전 열한 시 경기거든요.
음.
맞아요. 예.
근데 우리나라
아, 그러니까 우리는 보기 좋지만 선수들이
맞아요, 맞아요.
그쵸.
선수도 힘들죠.
힘들구나.
네, 아마 오전 경기가 선수들 경험이 저는 아예 없을 거라고
힘들어요, 힘들어.
네. 안
예, 힘들어.
생각하거든요.
그래도 이재인 님이 대신 여기는 아침 열한 시 경기 이렇게
네.
그러니까 시차 적응 안 하고
해놓으셨네.
네.
했었어야 돼.
이게 변수.
시차 적응 하지 말고 <laughs> 그냥 한국 시간 그때 그 상태로 살아야 돼.
네. 네.
예.
와.
그래서 호주도 힘들다.
아, 그렇죠.
엄청난 변수가 될 것이다.
음.
그래서 열다섯 점 차.
십오 점 차 이내로 간다. <laughs>
<laughs>
우리 다음 주에 한번 보시죠.
예.
네.
네.
이민재 기자가 말했던 열다섯 점 차 정도로 호주가
네.
아, 네.
이긴지 한번 검증 들어가겠습니다.
그래도 그 마지막으로 제가 그 희망 고문 조금만 좀 해보자면은, 아, 호주, 호주에서 션 맥도날드라는 좀 그 볼핸들링 잘하는 선수가 지금, 아, 전방 십자인대 파열로
네.
맞아요.
파열됐어요.
네.
이제 시즌 아웃이 되었고,
평가전에서. 네.
음.
감독도 예전에 한창 오랫동안 이끌었던 고지한 감독이 떠나고,
네.
떠났죠. 예.
예, 애덤 케이폰이라는 젊은 이 감독이 왔기 때문에 그 호주도 좀 팀 스타일이 바뀌고 있거든요.
젊은 감독. 예. 음.
맞아요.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긴 해요.
예.
우리도 바뀌고 있잖아. 아, 그래서 아, 열다섯 점 차. 네, 한번 희망을 걸어보도록
네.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그 좀 슈퍼챗 들어온 걸 좀 읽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준호 님이 어, 재린과 키아나 선수의 귀화 과정 어떻게 되고 있나요? 박수호 양지희 체제도 연장 계약했나요? 라고 주셨는데 질문을 어떻게 되고 있는지 두 개나 되는 거죠?
어,
지금 질문이.
그
일단 재린과 키아나.
제가 지난 시즌에도 똑같은 지금 질문을 계속 몇, 몇, 몇 주째 받고 있는데
네.
네.
법무부 심사가 자체가 통과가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귀화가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린 스티븐슨이 물론 엔씨더블유에이 노스캐롤라이나를 뛰고 있지만 어, 법무부에서 그 기준으로 삼는 거에는 엔씨더블유에이는 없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제린 스티븐슨은 사실상 경력이 없는 선수나 마찬가지예요.
충족이 안 돼요.
아하, 아쉽다.
음.
그래서 그 부분에서도 어, 심사가 되기가 어렵다.
안 되네, 그럼.
그래서
음.
네.
농구협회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법무부 통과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아쉽네요.
네.
네.
우리 우리 총재님이 또
어.
네, 이수강, <laughs> 케이비엘 이수강님께서 이거 읽어드릴게요.
이승환 총장님.
이분이 이민재 기자신가요? 제가 생각하는 언성해설 랭-, 랭킹 일 위예요.
어. 네. 우리 그 케이비엘 해설 한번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아, 제가 그 케이비엘 그 스포티비에서 두 시즌 동안 케이비엘을 했었는데, 아,
괜찮았지.
네.
아,
괜찮았어.
그렇죠.
저렴한 가격에 아, 나쁘지 않은 가성비를 좀 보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아쉽게도 이제 티비엔이 중계권을 가져가고 거기에서도 이제 새로운 해설위원들과 함께 좀 준비를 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음.
네.
많은 관심과 기대를 하시던지 마시던지 <laughs> 뭐 제 일은 아니니까요.
네. 우리 네.
하여튼 저도 그 농구 팬으로서 열심히 지켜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귀화 얘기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사실상 좀 쉽지 않다. 여러 가지 절차가
음, 쉽지 않아요. 네, 쉽지 않아요.
음.
그런 이야기. 그리고 힉스 이야기도 읽어주세요 하셨는데 이수강님이 정 기자님 케이티 데릭과 힉스 괜찮게 할 거라고 보세요. 활용도가 중요할 텐데요. 라는 질문 주셨습니다.
근데 일단 선수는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좀 아직 뭐 여-, 와서 연습 경기를 제가 못 봐서 뭐 어떻다
음.
네. 몸 상태가 관건 아닐까요?
얘기는 하지 못하겠으나, 어, 그냥 제가 제 뇌피셜, 제 뇌피셜로 문경은 감독 성향으로 봤을 때는 몰빵 농구할 거예요. 음, 무조건. 어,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몰빵 농구할 거예요. 근데 몰빵은 쉽지 않다, 두 선수가.
음.
음.
예, 예. 일단
뭐 일 점 오, 일, 일, 일 점 오 옵션 뭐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일 점 오, 일 점 오니까 몰빵이 안 된다.
어.
어, 힉스가 몰빵이 되나요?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네.
어.
그 답이 나오잖아. 데릭 윌리엄스 몰빵 되나?
어.
안 돼요. 그래서, 어, 잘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다.
음.
문경 감독이.
문경은 감독이. 네.
네.
김선형 몰빵 해야겠다.
어, 그거는 되지.
음.
네.
근데 그게
하, 십 년 전이면은 모르는데.
그러니까 심, 그러니까
근데 체력이 될까요? 무-, 어, 물론 김선형 선수가 자기 관리 잘하는 거 우리가 알고 있지만
네.
네. 근데 김선형 선수도 수비에서 구멍이어서, 네, 상대팀이, 어, 타겟팅을 하죠.
네, 맞아요.
네.
아, 그렇죠.
네, 데이빌 로거님이 쉽지 않다. 뭐 이수강님이 다시 데릭도 안 되나요? <laughs>
데릭 윌리엄스 몰빵 되는지 안 되는지는 연습 경기를 한번 통해서 보겠습니다. 제가
네.
네.
아직 데릭 윌리엄스를 물론 제가 그 트라이아웃 하는 거를 그 워크아웃 하는 걸 제, 제 눈, 제 눈앞에서 봤지만 사실
네.
아, 네.
워크아웃은 그냥 운동하는 모습을 보는 거니까 이 선수가 오 대 오를 했을 때 거기서 몰빵이 될지 안 될지는 아직 사실 드러난 게 없어서 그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그 우리나라에 오는 외국인 선수들은 대부분 좀 개인기라든지 자신만의 shot creating 능력이 좀 있어야 되는데 데릭 윌리엄스는 과거에 엔비에이 봐도 애매한 애였어요.
음. 음.
<laughs> 신체 조건 좋고 운동 능력 좋았지만 그게 전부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엔비에이에서 오래 못 살아남고 여기저기 떠돌아다닌 거고, 아, 물론 이 커리어라든지 클래스는 인정하는 선수이긴 합니다만 뭐 케이비엘에서 과연 어떻게 좀 살아남을지 우리 문경은 감독님이 에런 헤인즈 활용했던 것처럼 잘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어, 씨더블유피님이 이번 시즌 케이비엘 그 예상 순위를 해달라고 하셨는데 저희가 지금 왜 너무 이르고 좀 외국인 선수 정리도 좀 한번 할 필요가 있고
너무 이른데요. 네.
네, 네.
할 게 좀 많아서 그건 조금 뒤로 미뤄서 좀 상황들을 볼게요.
네. 네.
저희가 이거는.
외국인 선수 특집을 한번 따로 마련해서.
네, 따로 한번 마련해 볼 생각이니까 그것도 좀 기대해 주시고.
네. 이민재 기자님. <laughs>
농구계 순페이신 것 같은데.
네, 순페이가 누구시죠?
모두카기?
네.
저기 저기 그 이순철 이순철.
저, 저 모두 아 그래요? 아 저는 모두 까기가 아니고 아 그냥 다 긍정적으로 저는 다 보거든요.
아, 아.
근데 한국 안 된다고 했어.
어?
<laughs> 긍정적으로 본데 한국 안 된대.
아 한국 아니 아 한국
한 일본이 이긴대.
<laughs>
아 그거는 이제 긍정적으로 봐서 이제 객관적으로 <laughs> 네, 뭐 하여튼 우리나라가 잘하기를 좀 바라긴 하는데
<laughs> 여러분 일본이 이긴다고 했습니다. 이분이. 네.
음.
네.
아 좀 네, 아쉬운 부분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뭐 한국이 지길 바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예, 예. 아 그렇죠.
그럼요.
사실은. 네, 우리도 이겼으면 좋겠는데 그렇다고 무조건 이런 분석을 하면서 뭐 이런 마음이 가는
예.
음, 아.
대로만 분석할 수는 없는
음.
네.
예.
거니까 그런 부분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
좀 마, 마음은 아시아컵 우승이죠, 항상.
음, 음.
그렇죠.
예.
우승이죠, 당연히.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마음 담아서 사 강에 전 넣었잖아요.
아니 솔, 솔, 예. 예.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아니,
근데
예.
솔직히
마음은 담은 게 사 강 정도인 거야, <laughs> 지금.
<laughs>
그렇습니다.
농구 농구 우리 잘해야 우리가 더 먹고 사는 거니까 우리
그럼 당연하지.
맞아요.
그럼요.
얼마나 응원을 하는데요.
예.
네.
당연하지.
맞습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지금 어, 평가전 때 여준석 잘하니까 점프볼 지금 다 팔렸잖아.
아 그러니까요.
네.
거기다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요.
아,
예.
저는 그런 거 정말, 그러니까
아,
아,
많은 분들이 이제 저희도 댓글에 뭐 우리 라-, 농구 코너뿐만 아니라 다른 코너도 저희도 예상도 많이 하고 막 이런 분석들을 하면 예상이 <laughs> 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내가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데 남의 팀을 <laughs> 그냥 예상은 예상대로만
네. 맞아요.
예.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당장 오늘도 야구 아까 단신 전해드렸지만 안우진이 그렇게 다칠 줄 어떻게 알았어요?
네. 그러니까.
어,
음,
펑고하다가 다쳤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스포츠도 모든 일이 그렇지만 변수가 너무 많아서 저희가 전문가들을 모시고 이런 스포츠적인 얘기를 정말 많이 하고 저희도 엄선해서 전문가들을 어, 이렇게 출연시키지만 예상이 맞기는 너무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 쉽지
힘들죠.
저도,
않다.
네.
저도
그러니까 그거 그냥 재미로 즐겨주셔야지
네, 그럼요.
맞아요.
그거를 맞았다 틀렸다
음.
네,
네가 전문가 맞냐 어쩌냐 이렇게 하시면 저희가
네, 그러니까.
네,
방송할 맛이 안 나요.
물론
저도
네.
여러분들도 그게 재미라면 뭐 어쩔 수 없지만, 예.
네, 어쩔 수 없지만 저희랑 그냥 즐겨주셨으면
맞아요.
네.
좋겠다. 같이 예상도 해보고 아 틀리면 틀렸다 그냥 놀리기도 하고 거기까지.
저도
그걸 막 너무 그 이상으로 가면 저희가 좀, 네, 더 말하기가 좀 용기가 안
음, 음. 음. 그렇습니다.
제, 제 속마음은 아시아컵 우승하고 이현중 엠브이피 받고
나잖아요. 네.
음.
오.
우리 손대범 국장님이 좋아하는 엘에이 레이커스 가서 르브론이랑 같이 뛰는
네. 네.
<laughs>
그 그림을 그리고
아.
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희망하자면 이현중이 막 엔비에이에서 막
있습니다, 지금.
네.
활기차게 누비고
그럼요. 예.
그지.
이현중, 여준석이 뭐 엔비에이에서 같이 진짜 하이파이브하고 이런 걸 바라지만 전문가들의 분석은 조금은 그래도 냉정하고 객관적일 필요가 있기도 하거든요.
그럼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
네.
그 제이님이 조영두 기자님 숙제
네.
네.
주셨어요. 저희 구독자들 숙제 잘 줘요.
브라이스 워싱턴. 아, 네.
어.
제가 한번 네.
워싱턴 몸무게 취재 좀 해달래요.
그 브라이스 워싱턴이 저도 영상으로 봤을 때 약간 그 플레이 스타일이 데릴 먼로와 비슷한데 살찐 데릴 먼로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음.
근데 지금 보니까 몸무게가 많이 불어서 왔다는 얘기가 있는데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음. 음.
네. 어, 저희 이런 댓글들 좋아합니다. 여러분 많이 궁금하신 거 남겨주시고요. 이따가 그 질문 큐 앤 에이 다시 받을 거고 일단 잠깐 엔비에이 얘기 잠깐 하고 넘어와서 어, 댓글 라이브를 조금 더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유유님 점프볼 사서 보셨대요.
어우,
네,
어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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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니 근데 멋있긴 하더라고요.
<laughs>
그 표지가.
네.
네.
네. 여준석 선수 참 잘생기긴 하셨더라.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